시월 삼십일일 마감 시장입니다. 자, 오늘 또 국내 증시는 에이펙 어, 슈퍼위크의 어, 기대감으로 좋은 상승 마감 성공을 했습니다. 코스피가 영 점 오공 퍼센트, 코스닥이 오랜만에 일 점 공칠 퍼센트, 오랜만에 정말 코스피를 상승률을 초월했네요. 다만 여전히 양시장 모두 하락 종목들이 우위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 개인 투자자들이 언제 들어올라나요? 네, 아직까지도 포모가 오지 않았다. 어, 정말 좀 대단한 어, 인내심이라고 볼 수 있고, 자, 오늘은 월말입니다, 여러분들. 월말이기 때문에, 어, 외국인 투자자들의 선물, 어, 오조 원 누적으로, 어, 매도가 나왔고, 그 대신에 현물이 장마판에 들어오면서 전체적으로, 어, 대형주에 대한 상승을 이끌어갔습니다. 어제도 삼성전자를 외국인 투자자들이 매수했는데, 어, 오늘 현대차, 램보 로보틱스, 네이버, 네, 젠슨황에 대한 이런, 어, 수혜주들이 좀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게 되면서, 어, 크게 탄력이 나왔다는 점들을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다. 어, 오늘 보시면 은행이랑 연기금이랑 이렇게 최근에 매도세가 많이 나왔죠. 연말에, 아, 월말에. 그래서, 어, 이 월말에 대한 rebalancing 끝내고 이제 십일월 첫째 주 월요일날 어떤 종목들을 사는지가 저는 가장 중요하다. 그 업종들 위주로 다시 순환매가, 아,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자, 오늘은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좀 많이 올라갔어요. 네, 이런, 어, 이번에 메세라 인수에 이 노보노디스크가 참전하게 되면서 사실상 화이자가 인수 가능성이 백 퍼센트였는데 이제 여기에 지금 노보노디스크가 붙었단 말이죠. 그러면서 우리 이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강한 탄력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좋았던 호재들이 굉장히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개인 투자자들의 수급이 정말 아쉬운 하루였다. 양시장 모두 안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언제 들어올라는지 몰라. 예, 아직도 포모가 오지 않았다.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고, 어, 싶고요. 오늘 뭐 전체적인 이슈는 어, 그냥 보시는 것처럼 뉴욕 야간 선물도 꽤나 괜찮았고, 어, 토스증권을 기준으로 외국인 투자 순매수가 삼성전자, 삼성생명, 삼성전자 우, 삼성 쪽으로 또 많이 기울었고, 램보 로보틱스, 아, 삼성전자, 어, 업종 네 개를, 네, 순매수 상위권으로 외국인 투자를 잡았다. 이게 젠슨황의 위력이죠. 제가 오늘 장중에도 설명드렸는데, 아니, 젠슨황이 그렇게 대단하냐. 여러분들 엔비디아 시가총액이, 네, <laughs> 아까 올려드렸지 않습니까? 거의 뭐, 어, 오천억이 넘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 일 년 예산액을 뭐 거뜬히 몇, 어, 몇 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어, 하루, 시가총액을 가진 씨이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밑으로는 실적 관련된 종목들, 뭐 대한전선, 아까 메세라 관련 테마주들, 디앤디 파마 이렇게 올랐고, 어, 최근에 전력설비 관련 테마가 계속 좋아요. 예, 뭐, 어, 변압기라든가 전선 관련 테마주들이 꾸준하게 또 좋은 흐름. 결국에는 실적 시즌을 맞이해서 인공지능에 엮여있는데 실적이 잘 나오는 종목들, 요 업종 위주로 가고 있다. 근데 좀 봐야 될 게 또 하이브 좀 많이 사고 있죠, 지금. 어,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어, 내일 이제 한국과 중국의 정상회담이 나오기 때문에 과연 한한령 해제가 나올 것인지, 여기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한한령 해제까지 성공한다면은 아 정말 다시 한번 더 중소형주들로 수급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내, 어, 내일에 또 한중 정상회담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고요. 오늘 뭐 전체적으로 삼성전자가 좀 시장을 이끌었고, 어, 지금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투자주의, 투자경고, 아니 투자주의, 투자경고 이런 것도 없앴으면 좋겠어. 아, 좋아서 올라가는 주식들인데 왜 이렇게 제어를 거는 거야? 떨어질 때는 또 그렇게 제어가 안 걸리죠. 그래서 이런 거 좀 없어지는 게 좋지 않나. 그래서 약간 투심이 위축되었고 수급이 삼성이라든가 아이티, 현대차 정도로 아, 쏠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어, 완전히 제약바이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와, 이십사 퍼센트. 제가 이제 한 삼 년 전인가요? 네. <laughs> 레, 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백만 원 간다고 했다가 온갖 어, 악플과 음에 시달렸는데 오늘 신고가 가면서 약간 눈물이 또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중장기적으로 괜찮은 성장주 중에서도 대장주 이런 거 종목들은 시간이 문제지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어, 오늘 뭐 외국인 그 투자 예탁금 보시면은 팔십오 년째 안 들어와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막 예탁금 많다, 뭐 머니마켓 펀드에서 자금 쌓여있다 이런 거는 아무런 중요 의미가 없습니다. 시장에 들어와야 돼요. 시장에 왜 안 들어오냐? 살 게 없어. 살 게 없어. 다 신고가거든. 살 게 없어요. 그래서 이 종목들이 들어오려면 저는 지수가 최소 여기서 이십일선 만나는 십 퍼센트 정도는 진짜 떨어지던지, 뭐 정말 충격적인 하락이 나오던지, 아니면은 코스닥으로 시장에 좀 들어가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중소형주 랠리가 좀 오는 타이밍이 아니면은 이거 예탁금 안 들어와요. 그냥 신용은 계속 올라오잖아요, 여러분들. 신용이 왜 올라옵니까? 신용은 어차피 투자하는 사람들이 계속 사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시장은 뭐다? 투자하는 사람들만 계속 사면서 계속 돈 벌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계속 구경하고 있는 거야. 언제 들어가지? 언제 들어가지? 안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들어오셔야죠 돈을 벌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어, 이거 막 지금 계속 주식시장에서 얘기하는 예탁금이 많은 거는 아무런 시장과 관심, 관련이 없다. 시장에 들어와야지 그때부터 자금이 되는 거기 때문에 좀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뭐 정말 코스피, 코스닥의 비교가 좀 코스닥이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에이디알 지표 계속 보여드리잖아요. 오늘 또 이거 하락 종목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 상하락 종목들을 지표로 나타낸 건데 지금 에이디알 구간으로 코스닥은 여러분들 신고가인데 <laughs> 연중 최고치인데 과매도예요. 맨날 하락 종목들이 많다는 거야. 맨날 매일. 이 코스피는 약간 고개 들어올리고 있죠. 순환매가 되면서. 근데 코스닥은 진짜 심각합니다. 네, 그래서 코스닥은 당분간 더 어렵다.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없어요 지금. 네, 그리고 실적 시즌이 시작되기 때문에 실적이 잘 나온 주식들, 와, 아까 하나, 아까 그 효성중공업 올라갔는데 여러분 우리나라 제일 비싼 주식 효성중공업 미쳤습니다. 예, 우리는 뭐 이티에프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너무 비싸서 못 샀죠. 어, 이렇게 올라가 주니까 너무 감사할 따름이고요. 네, 아무튼 여러분들 주식시장은 좋습니다. 언제까지 계속 좋을 거예요. 다만 어, 여러분들이 시장에 들어오면서 참석하실 때는 너무 신고가 종목들보다는 제가 너무 많이 말씀드려서 죄송하죠. 이티에프를 사시던지, 예, 비중 좀 분할, 분할해서 분산 투자하시는 것들도 좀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십일월 한달간 고생 많이 하셨고, 전 주말 동안에 또 십일월 주식시장 전망이랑 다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